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십일 장, 하나님 말씀 신약 성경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 두 절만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오늘 본 말씀을 통하여 부활을 네가 믿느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어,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죄와 저주와 사망과 사단과 죽음을 이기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예, 우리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을 기념하는 부활주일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부활의 영광을 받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님께 박수로 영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예수님께서 어, 죽은 지 사흘 만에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성도는 예수님처럼 똑같이 부활을 하게 될 것입니다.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살아있는 사람이 다시 소생하는 것이 아니고 죽어서 생명이 완전히 끊어져서 썩은 시체가 되어진 그런 존재가 다시 살아나는 것을 부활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기독교의 위대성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수많은 종교가 있고 수많은 교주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교주들은 일생을 살고 다 죽었고 땅속에 묻혀 있습니다.
석가모니도 공자도 마호메트도. 그러나 예수님의 무덤은 빈 무덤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삼 일 만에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 계셔서 오늘 이 자리에 저와 여러분과 함께 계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죽어있는 신을 믿는 것이 아니라 살아있는 신을 믿습니다. 모든 종교는 자기가 믿는 대상을 향해서 살아계신 부처님, 살아계신 공자님, 살아계신 마호메트님, 살아계신 석가모니 이러지 않습니다. 그저 비는 종교입니다. 기독교만 하나님을 부를 때 살아계신 하나님. 기독교인들은 죽어있는 신을 믿는 것이 아니라 살아 역사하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믿고 있기 때문에 예, 그러는 것입니다. 기독교의 복음의 핵심이 뭐냐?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다시 부활하는 이 부활신앙을 갖는 것입니다. 기독교 복음의 위대성은 바로 부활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주님은 사랑하는 오라비가 죽어있는 이 시신 앞에서 울며 어, 통곡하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그 슬피 죽음 앞에 슬피 우는 이 마르다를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죽은 지 나흘이 돼서 썩어 문드러져 버렸던 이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날 것을 너는 믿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자 마르다가 가로되 마지막 날 부활에는 다시 살 줄을 내가 믿나이다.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났다는 확실한 믿음을 확인시켜주고 또 확인받기 위해서 죽은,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날 수 있다고 너는 믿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이와 같이 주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부활의 신앙, 부활의 믿음, 부활의 확신을 갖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을 체험하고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려면은 반드시 부활 신앙, 부활의 믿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지금도 마르다에게 물으셨던 주님께서 오늘 동일하게 우리에게 묻습니다. 사람이 죽었다가 다시 살 것을 너는 믿느냐? 예수님께서 죽은 지 사흘 만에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너는 믿느냐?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다면 너도 다시 살아날 것을 믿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입니다. 참 신기한 것은요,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날이 되면 기독교만 축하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유교든 불교든 이 스님, 스, 스님, 스, 그런 분들도 축, 성탄 이렇게 불교에다가 현수막도 걸어주고 그럽니다. 근데 부활절은 그 누구도 찾아오지 않습니다. 누구든지 태어날 수는 있고 죽을 수는 있지만 부활할 사람은 또 부활할 사람은 아무도 없었기 때문에. 그러면 부활을 누구만 믿냐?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에게만 해당되기 때문에 부활 주일을 지키면서 부활의 영광에 감사 예배를 드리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인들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질문하셨습니다. 죽은 자가 다시 살 것을 너는 믿느냐? 오늘 주님께서 동일하게 우리에게 묻습니다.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다는 사실을 너는 믿고 교회에 다니느냐? 믿고 신앙생활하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첫째, 그 뭘 믿어야 되냐? 이십오 절에 주님께 이걸 묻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이렇게 말해요. 첫째, 예수님이 부활이요 생명이다. 예수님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날 것인데 살아나신 영원한 생명을 가지신 예수님을 너는 믿느냐? 이렇게 묻는 거예요. 예수님 부활이요 생명입니다. 예수님은 부활도 되시고 생명도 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자신이 바로 부활체고 또 생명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사 절 이렇게 말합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요한복음 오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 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시고. 마르다에게 예수님 묻습니다. 마르다야, 죽은 나사로가 다시 살아날 것을 믿느냐? 그리고 내가 다시 죽었다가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할 것을 네가 믿느냐? 라고 질문하신 예수님께서 오늘 성산 성도들에게 묻습니다. 예수님의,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너희들은 믿느냐? 묻습니다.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어야 생명을 얻게 되고 예수의 생명을 가진 자들이 부활하게 될 것인데 너 예수님의 생명을 떠서 구원받고 너 다시 예수님이 삼 년 만에 다시 부활했다는 사실을 너는 믿느냐? 묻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요한일서 일 장 일 절에 보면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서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주목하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요한일서 일 장 일 절에 보면 이 생명이 나타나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거하여 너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나신 바 된 분이 누구냐? 예수님인데 예수님을 영원한 생명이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들이 있는 자에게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 생명이 없느니라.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부활주일을 맞이하는 우리들에게 주님, 주님께서 질문합니다. 예수님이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사흘 만에 다시 부활했다는 것을 너는 믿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어, 예수님이 생명인 것을 네가 믿느냐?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네가 믿느냐? 저는 실제로 미국 가서 집회할 때 한 삼천 명 된 교회 목사님이 자기는 부활을 믿지 않는다 들었습니다. 장로교회인데 나는 부활을 믿지 않습니다. 그리고 홍해 사건도 믿지 않습니다. 오병이어 기적도 믿지 않습니다. 죽은 나사로가 살리는 거 믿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이십일 세기에 더욱더 믿지 않습니다. 그래도 삼천 명 된 교회 목사라는데요. 우리 와이프랑 직접 들었어요. 여러분들 교회 열심히 다니면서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믿지 않으면 이거는 기독교는 불교나 유교나 남호랑개교나 모든 종교가 똑같아져 버립니다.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입니다. 오늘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사흘 만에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네가 믿느냐? 사실 있죠. 서로 쌍방 좌우 눈을 째려보고 예수님께서 사흘 만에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믿느냐? 자, 시작. 음, 이 대답을 자신 있게 못하는 사람은 천국 갈 사람이 절대로 아닙니다. 왜냐? 기독교란 종교를 가지고 있기 때문인 거예요. 두 번째, 오늘 이십오 절 이렇게 말하면 두 번째입니다. 이제 그만하세요. 이십오 절이니까. 나는 부활이요 생명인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이랬어요. 두 번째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죽어도 산다는 것을 믿느냐? 예수님께서 마르다가 죽음의 시체를 바라보면서 슬피 울고 있었을 때 죽었다가 다시 살아날 것을 너는 믿느냐? 이렇게. 예수 믿는 자도 예수 믿지 않는 자도 허물과 죄로 죽었기 때문에 육체는 반드시 죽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사 절에 육체는 풀과 같아서 시들고 반드시 마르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풀의 꽃과 같으니 꽃은 마르고 잎은 떨어지되 이렇게 말합니다. 육체를 얘기합니다. 하나님께 범죄한 모든 육체는 한 번은 반드시 죽어요. 어떻게 죽어요? 안 죽을 처럼 하고 있어요. 반드시. 이건 예수 믿는 사람이 믿지 않는 목사가 됐든 대통령이 뭐 누가 됐든 간에 반드시 죽어. 오늘 하루 또 살았어. 죽음이 가까이 오고 있어요.
세월 가는 거 좋아하지 마세요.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창세기 삼 장 십구 절에 보니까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지니라. 범죄한 인간은 흙에서 왔으니 흙으로 다시 돌아가라. 전도서 삼 장 이십 절에 보면 다 흙으로 말미암았으로 다 흙으로 돌아가리니 다 한 곳으로 가거니와. 전도서 십이 장 칠 절에 보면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우리 인간은 다 땅으로 썩어 문드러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썩을 육체를 가지고 태어나서 죽어가는 인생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전도자가 그러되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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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전도서 십이 장 팔 절에 전도자가 가로되 헛되고 헛되도다 모든 것이 헛되도다. 잘생기면 뭐하고 못생기면 뭐하고 가졌으면 뭐하고 안 가졌으면 뭐하고 대통령 되면 뭐해요? 다 흙으로 내려가니와 허물과 죄로 죽었어. 죄의 삯은 사망이야. 한 번 정해, 죽는 것은 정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어차피 죽을 거. 자살하지 마세요. 가만히 있으면 죽어. 때가 되면 죽어. 자살 안 해도 죽어요. 뭘 앞당겨서 죽으려고 그래. 왜 죽냐? 죄 때문에 반드시 죽어요. 이만희 씨가 안 죽는데 영생 안 돼. 완전히 사기꾼입니다. 안상홍 증인에 안 죽는데 그, 그 누구야? 안상홍 씨가 냉면 먹다가 급체해서 죽었어. 부활할 거래. 지구 역사에 예수님 외에는 부활한 존재가 없습니다. 이렇게 이 땅에 태어나서 죄 때문에 죽어가서 소망이 전혀 없는 우리 인생들에게 우리 주님께서 소망을 주셨어요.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죽어도 다시 살겠다 이렇게 말해요. 육체는 죽으나 영적 생명은 절대로 죽지 않는다. 영적 생명을 가진 자는 다시 부활하게 될 거는 거예요. 여러분이 육체로 있는, 있는 동안 예수님을 영접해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에게는 예수님의 생명이 왔는데 이 생명을 가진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란다. 이것을 네가 믿느냐? 그렇게 말합니다. 다시 인사합시다. 당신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날 것을 믿느냐? 시작. 아니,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안 믿으면 이거는 종교입니다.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신 그 주님을 믿는 순간 내가 딱 생명이 들어왔는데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예수 믿는 사람들도 부활할 거다. 이것이 안 믿어지면 종교입니다. 그, 이는 부활신앙을 가지고 있지 않는 교인들은 흰대가리가 하나도 없어요.
예, 두말할 것도 없어요. 왜? 미래에 대한 소망이, 부활에 대한 소망이, 천국에 대한 소망이, 내세에 대한 소망이, 죽음 저편에 다시 살 거라는 소망이 전혀 없기 때문에 이 사람은 늘 이렇게 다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왠 줄 아세요? 부활을 안 믿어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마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야. 내가 다시 부활한 것처럼 네 오라비를 다시 부활시킬 것을 너는 믿느냐? 믿음을 확인하기를 원하셨어. 오늘 우리에게 묻는 거예요. 너 예수 믿느냐? 믿습니다. 다시 너를 부활시킬 믿느냐? 안 믿어요! 그럼 지옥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사실 안 믿고 교회 다니니까 힘이 하나도 없는 거야. 죽음 다음에 부활시키고 두 번째 치고 나의 가정과 나의 직장과 나의 사업과 나의 사업에 하나님께서 부활시키겠다. 이름만 해도 힘이 나야 되거든 사실은. 다시 네가 믿느냐? 시작. 죽었다가 다시 하나님께서 예수 믿는 사람을 부활시키겠을 네가 믿느냐? 영원히 썩지 않고 썩지 아니할 신령한 몸으로 부활시킬 것을 네가 믿느냐? 믿음은 세 번째입니다. 이십육 절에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네가 믿느냐? 세 번째예요. 영적 생명을 가진 자는 영원히 죽지 않고 천국에서 영생복락 누릴 것을 네가 믿느냐? 이렇게 보십니다. 음. 예수님 믿는 자는 영적 생명을 가졌습니다. 구원받은 순간 영적 생명을 가졌어요. 영적 생명을 가진 사람은 이 세상에 떠나서 천국에서 영원히 영생복락 누릴 것을 네가 믿고 있느냐는 거야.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내가 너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치 아니할 터요 또 내 손에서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 생명이 있습니다. 육체는 죽으나 영혼은 죽지 않습니다. 구원받은 영적 생명은 영원히 죽지 않고 천국에서 영생 복락을 누리게 됩니다. 이것을 성산교회 성도들아, 예수 믿는 기독교인들아, 네가 이것을 믿느냐? 왜 그러냐? 안 믿으니까. 안 믿어. 우리 교회 나는 오십 퍼센트 믿으면 나는 이거 땡 잡은 거야, 하나님 앞에. 지금 여기 앉아 있어서 그렇지 안 믿고 다니는 거야, 그냥. 진짜 안 믿, 안 믿을 수 있는 거예요? 안 믿지. 안 믿고 찬양할 수 있어요? 그럼! 안 믿고 예배 드릴 수 있어요? 그럼!
그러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네가 내가 다시 부활할 것을 믿느냐? 내가 부활했듯이 너를 다시 살려줄 걸 믿느냐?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천국에서 영생복로 누릴 것을 믿느냐? 이렇게. 이 세 가지를 안 믿는 거지. 종교. 그러니까 아무런 삶의 능력이 없어. 삶에 아무런 의미 없어. 다시 눈을 보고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에서 영원히 살 것을 믿느냐? 눈을 보고 시작. 그럼 죽어버려. 집단적 자살해가지고 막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네가 믿고 신앙생활하느냐 이렇게 묻는 거예요. 결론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곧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예수님 부활하신 거 믿느냐? 너를 다시 살릴 것을 믿느냐? 영원히 천국에서 영생복 누릴 것을 믿느냐? 너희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염, 이 세상 것 때문에 염려, 근심, 내색 것 때문에 하지 말라는 거야. 마음에 근심하지 마라. 하나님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처소를 예배하러 가노니 나인, 예배하고 난 다음에 나인 곳에 너희도 있게 하려 함이라. 부활주일날 부활하신 주님을 통하여 여러분 속에 부활의 생명이 거듭나서 임하기를 원하고 부활 신앙을 갖고 세상을 자신을 환경을 이기고 믿음으로 영원한 미래적 현실 속에 승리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